반갑습니다. 성우 박성태라고 합니다. 4기 하이큐 극장판 많이들 기다리고 계셨을 텐데요. 제가 여기 왜 나왔을까요? 포스터에 떡하니 나와 있는 텐도 역할을 이번에 맡게 되었습니다. 사실 제가 하이큐 만화책을 전부 다 구입을 해서 봤거든요. 그러면서 만화책을 보면서 우와! 얘 내가 해보고 싶다라고 했던 캐릭터가 정말 텐도였어요. 이거 할 수 있을까? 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재밌을 것 같은데 너무 매력적인 캐릭터여서 제가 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정말 감사하게도 PD님께서 이번에 텐도 역할을 좀 맡아주셨으면 좋겠다라고 연락을 주셔가지고 와 대박! 상상이 이루어졌네라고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. 많이들 기대해 주시고요. 텐도라는 캐릭터는 보면 되게 감각적이고 본능에 그리고 어떻게 보면 사람의 심리를 꿰뚫어보는 기존의 하이큐에서 없었던 캐릭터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굉장히 매력적이고 와 이런 캐릭터를 연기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하면서 사실 저도 만화책을 넘기면서 텐도 대사 나올 때마다 대사 연습을 미리 뭐 캐스팅도 안 됐는데 사실 먼저 살짝 해보기는 했었거든요. 자신의 감각을 믿고 자신의 센스, 본능에 충실한 그런 캐릭터니까요. 여러분들 재밌게 많이 봐주시고 많이 사랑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사실 텐도가 이게 마지막 시합을 하고 나서 했던 대사가 가장 기억에 남거든요. 잘 있어라 나의 낙원이여 라는 대사를 했는데 네, 지금보다 더빙 녹음을 했을 때 훨씬 더 잘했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영화에서 더 제가 훨씬 더 감정을 담아서 했던 그 연기 어떻게 나왔을지 한번 기대해 주시고 하이큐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많이 많이 보러 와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 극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하이큐 콘셉트의 싸움.